미안해. 내가 더 잘할게.
괜찮으니까 말해봐.
세연아.
아니, 그러면 추천서는 어떻게 된 거야? 안 하기로 한 거야? 야, 김민재. 너 지금 그 말 진짜 무책임한 거 알아? 어, 우리가 뭐 때문에 매번 싸우고 있는 건데. 아, 그래. 카페를 차린다고 쳐. 너 돈은 있어? 아, 그 다음에 뭘 어떻게 할 건데. 나도 취업 안 하면 결혼이고 뭐고 너 안 만나. 너 안 만날 거라고. 난 매번 이야기했어. 제대로 돈벌이도 못하는 남자를 내가 왜 만나?
너 만나면은 내 자존감 바닥나는 거야.
너 행복하게 해줄 여자 만나.